요즘에 보니까 음, 졸업한 회원들하고 몇몇 통화를 했는데 경제를 아주 부정적으로 보면서 어, 지금 주식할 때 아니라고 나한테 막 설득하는데, 대체적으로 보니까 그동안 선물을 좀 옵션, 선물 옵션 했던 회원들이에요. 상태가 안 좋아요. 매매 단타를 너무 좋아하는 사람들은 상태가 안 좋아. 특히 선물 옵션은 에, 그 기, 나쁜 기운이, 우주 기운이, 나쁜 우주 기운이 있어요. 그거 만진 사람들은 보면 약간 음, 하, 뭐라 그럴까, 음, 치료를 좀 받아야 될 것 같아요. 버핏이 선물 옵션 만지면 어떻게 된다고 그랬어요? 영혼을 뺏어간다. 음. 영혼을 흔들어 놓는다. 맞죠? 근데 그걸 만졌던 애들이 보니까 전체적으로 상태가 안 좋아, 상태가. 돈을 많이 잃어가지고 부정적이 됐더라고. 돈을 많이 잃으면 매사가 부정으로 보입니다. 근데 선물 옵션에서 부정적으로 자기가, 자기, 자기가 질러놓은 포지션에 대해서 어, 조정할 때마다 부정적인 생각을 하니까 손절하다가 여기 가서 터져, 저기 가서 손절, 저기 가서 터져, 맨날 터져가지고 <clears throat> 세상을 부정적으로 보고 시, 시장 자체를 부정적으로만 보는 거야. 선물 옵션 하는 사람들이 보니까 상당히 부정적인 사람들이 많더라. 선물 옵션을 하다 보면 이상하게 부정이고, 선물 옵션을 핸들링하는 놈들이 아주 나쁜 큰 손들이죠. 예, 그놈들의 그 나쁜 기운을 맞아서 그렇습니다. 치료받아야 됩니다. 어떤 애는 내가 음, 전화했는데 직장 다니던 젊은이, 그러니까 애기가 둘인데 선물 옵션 하다가 너무나 많이 상처를 입어가지고 회사를 못 나가. 애기가 둘이면 우유를 사야 되는데 집에서 누워있더라고. 너 왜 그러냐 그러니까 영혼이 흔들려서 그래. 너무 상처 끼면 회사도 못 나간다니까. 여러분도 매매하다가 너무 많이 깡통 나고 그러면 마음이 아파요, 안 아파요? 거기가 바로 입학이야. 거기까지 가기 전에는 까불지 마라. 거기 갔다 와야 그 다음부터는 <clears throat> 이런 말 격언 있어. 손을 대어봐야, 손을 대어봐야 안다. 무슨 얘기죠? 주식시장에 들어와서도 단타나 이런 레버리지 몰빵하다가 손을 대어봐야 그 짓을 안 해요. 그래서 내가 늘 하는 말씀, 두 번 깡통 나야 철이 든다, 이 말이에요. 이해가세요? 주식 입문은 두 번의 깡통이 나야 한다. 쓰세요. 그래 홀로 쓰는 거야.
아직 철도 모르, 없이 말이야 기축을 모르고 떠들고 여기저기 가서 다니면서 주식 얘기하고 그러면 하수, 하수야 하수. 고수는 어디 가서 주식 얘기 안 해. 왜냐면 주식을 얘기하면은 초보자들 아무것도 모르는 것들에게 주식 뽐뿌짓을 하지 말라고. 그럼 들어와서 두 번 파산하는데 태반에 두 번 파산하고 일어나는 놈 없어. 그래서 주식 투자에서 이런 놈이 너무나 많아. 만, 에, 구십구 점 구 퍼센트, 구십구 점 구 퍼센트 만 명에 한 명 정도 고수로 가는 거고 나머지는 다 만 명도 나기는 어려워. 근데 원인만 알면 돼. 제대로 배우기만 하면 성공한 사람들은 옆에는 성공한 사람이 있어요. 그죠? 둘 중에 하나야. 그냥 말 잘 들을래? 말 잘 들으면 안 맺고 배우는 거죠. 범생이들. 예. 워런 버핏이 범생이에요. 벤자민 그레이엄 선생님에 찾아가서 공부하고 그대 그 원칙을 계속 따른 거예요. 알았어요? 영 점 일 퍼센트도 안 되는 것 같아. 성공한 사람. 우리 주변에 이리 보고 저리 봐도 주식하지 말라는 놈 많잖아. 아니 오죽하면 케이비에스 웃찾사에도 부장님, 어? 연금보험 드세요. 주식은 하지 마세요. 아, 그런, 그런 코미디가 있더라니까. 케이비에스에서 말이 돼요, 안 돼요? 연속극에서 이런 것도 나오고. 우리 며느리는 주식 투자를 안 해가지고 참 착해요. 은행에다 따박따박 저축만 해요. <clears throat> 그 집 장래가 안 보이는 거죠, 그죠? 네. 주식시장에 실패란 없다. 인생에 실패란 없다죠. 너무 일찍 포기하는 자들만 있을 뿐이다. 주식시장 마찬가지죠. 네. 인생에 실패란 없어요. 주식시장에 실패란 없다. 누가 좀 정리해봐. 주식시장에 실패란 없다. 너무 일찍 포기하는 자들만 있을 뿐이다. 그죠? 응. 깡통 나오면 다 포기하죠. 네. 이 주식시장에 딱 필요한 격언이더라고. 청계천에 가면은 내가 이제 허리가 아파갖고 지압을 받으러 갔는데 그 건물 주인이 딱 이걸 엘리베이터에다 딱 붙여놓고 자기 건물에 오는 사람들에게 꼭 전해주고 싶어서, 사장님이 성공한 분인가 봐. <clears throat> 이걸 붙여놨대. <clears throat> 자, 종합지수 한번 보고 가죠. 어. 자, 종합지수 볼 시간. 음. 종합지수가요, 선물 옵션으로 말하면 단기에 이, 이 윗방으로 먹었어요. 어? 콜옵션이 빵빵하. 예, 뭐 맞았는가 봐. <clears throat> 청와대 맞는 거, 그거 보톡스. 보톡스냐, 그거 뭐냐, 뭘 맞았나, 빵빵해서 약간, 약간이요. 분봉으로 보면, 그럼 요게 들랑달랑 한단 말이죠. 옵션, 옵션을 청산해야죠. 음, 그런 것들이 있어요. 들어 눌러, 들어 눌러. 요거 다지면서 가야죠. 다음 단계로. 막 그냥, 이, 이번에는 종합지수가 만약에 리먼 사태처럼 쏟아졌으면은 급등 나와요. 근데 그렇게 크게 쏟질 않았거든요. 예, 그게 크게 쏟질 않고 완만하게 지금 우상향하는 거고, 이번 탄핵과 최순실 사태, 트럼프 사태까지 와도 조정은 요거란 말이에요. 그리고 돌파했죠. 모든 악재를 잡아먹었어요. 상당히 시장 긍정적으로 보입니다. 다만 옵션 만기까지 옆으로 횡보하든지. 근데 종합지수 어때요? 종합지수는 여러분 볼 때 중소형주를 빼고 보려면요, 요거 코스피 백팔십으로 보는 게 좋아요. 아니면 공공이, 이게 대형주잖아요. 이 차트로 봐야죠. 대형주 차트를 보면 여러분 뭐가 달라요? 이게 이천십일 년부터 지금까지 대형주가 블랙홀이 나왔어요. 에너지 결집이 잘 됐는데 요번 나온 악재를 요 정도 받고 말았잖아요. 사실 지금 대한민국 붕괴 상태죠. 예, 삼성 요번 사태나 이런 것들이 전부 어마어마한 사태인데도 주가가 외려 기뻐하고 있다. 왜? 시장이 개혁이 되고, 어, 청와대에서, 어, 정경유착 사바사바가 없어지고 전경련이 해체되고 이런 것들을 기쁘게 받아들이는 거죠. 그 다음에 음, 또 보죠. 어, 그 다음에 이제 미국을 보면 에, <clears throat> 미국을 좀 봐야 되겠어요. 다우존스 보면 아주 뭐 말도 못해요. 예. 리먼 사태부터 계속 올라갔는데요. 요번에도 시고까지 났어요. 근데 모양이 어째 이상하다. 음, 그죠? 음, 이런 모양이 좋은 모양은 아니에요. 예, 좋은 모양은 아니에요. <clears throat> 하여튼 쉬운 거야, 쉬운 거예요. 근데 그냥 죽지는 않겠죠. 발악을 할 거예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과연 퍼가 얼마냐. 어, 미국의 종목들은 퍼가 얼마냐, valuation이 얼마냐가 제일 중요한 거예요. 퍼가 높고 배당이 얕으면 당연히 뭐예요?
당연히 여기 있는 돈들이 어디로 가요? 배당이 높은 곳으로 이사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죠? 그지? 그래서 여러분들이 디제이, 저, 다우나, 그다음에 나스닥 종합을 보면 음, 상당히 가파라요. 근데 그만큼 이제는 퍼가 높아졌다는 거. 그 다음에 어, 미국 달러가 강세가 너무 오래 지속됐다는 거. 위안화 같은 거 보면은 지금 상당히 많이 약세에 젖어 있죠. 예. 위안화 약세. 예, 위안화 결국 위안화는 약세예요. 그 다음에 <clears throat> 브라질 헤알화 같은 거 보면요, 완전히 똥값입니다. 똥값. 어, 일 달러가 일 점 오 헤알이었는데요. 약 사 헤알까지 이 약 백 퍼센트 이상이 그 하락해 버렸으니까 어떻게 돼요? 여기가 대박이 나고 있어요, 지금요. 여기 채권을 산 사람들이 지금 대박이 나고 있는 거죠. 음. 무슨 일일까요? 환율도 보면 영원한 한쪽 방향으로 가는 게 없어요. 달러가 마냥 올라가는 게, 헤알화가 마냥 저평가되는 게 아니라 조정형이 또 이제 상승하죠. 이건 반복하는 거예요. 역사입니다. 이거는 환율이. 환율이 왔다 갔다 하는 게 주가에 영향을 준다. 요걸 우리가 꼭 아셔야 될 것 같아요. 네, 환율과 주가를 여러분들이 많이 생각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아까 여기 <clears throat> 요새 뭐, 어, 후강통 다음에 선강통 나와가지고 뭐 겁나게 떠드는데, 선강통이 보면 시, 시, 시세가 났어요. 지금 시세가 난 뒤에 오는 요, 요 시세가 무슨 시세예요? 요거 하나만 가르쳐 드릴게요. 요게 무슨 시세예요? 요렇게 되면 안정적으로 또 갈 것 같잖아요. 여기도 그랬어요. 음. 여기도 뒤에서 이렇게 하면 또 간다고 떠드는데 또 가는 게 아니라 어떻게 돼요? 또 갈 것 같죠? 그런데 폭락 나왔잖아요. 결국 여러분이 큰 시세 뒤에 오는 요 얕은 시세, 큰 뒤에 오는 얕은 시세, 요게 뭐냐면요, 거기가 계륵 같은 그 분양 시세예요. 갈라고 하면 어떻게 돼요? 저기 시세가 났던 부분을 완전히 그 기대감을 상실시키는 투매가 나와야 돼요. 이게 신, 주식은 마음의 사업이잖아요. 결국 시세가 나기 위해서는 한국 지수를 봐도 투매가 나와야 가는 거예요. 투매는 뭐죠? 투매는 뭐예요? 개미의 물량을 쏟아버리는 거예요. 그래야 외국인들이 들어와요. 자, 그렇게 된 상태가 되면 어떻게 돼요? 달러의 가치가 떨어지고요. 아니, 값이 올라가고요. 예, 환율은 올라가죠. 그 다음에 주가는 떨어지죠. 이중으로 먹는 거죠.
돈을 가져와서 한국의 돈이 이십 퍼센트 더 많이 사, 옛날보다. 이십 퍼센트 달러에서 먹죠? 주가에서는 뭐 백 퍼센트 어떤 것들은 몇백 프로도 먹죠. 그러면 환란이 왔을 때 얘들은 개입되는 거예요. 지금도 우리나라 달러가 원달러 환율이 약 좀 뭐랄까 천이백 원 가까이까지 이, 이 뭐야 절하됐죠. 절하. 그럼 외국인 입장에서는 좋은 거죠. 그래서 외국인들이 매수세가 강한 겁니다. 예? 그래서 시장은 결국 환율에 의해서 또 하나 금리에 의해서 왔다 갔다 한다. 그죠? 어. 그럼 뭘 봐야 돼요? <clears throat> 먼저 봐야 되는 게 금리와 환율을 봐야 되는 거예요. 금리와 환율은 근데 삼원금천로백은 뭐 있어요? 오르기가 극에 달하면 극속에서 약기가 나타나고. 누가 써봐 써봐. 삼원금천록도 안 읽었어? 달달달 외워야 되는데. 삼원금천록만 달달달 외우면 주식시장에서 무조건 고수가 되는 거예요. 삼원금천록이 그 격언대로 그대로 하면 돼. 다 맞죠? 음. 야, 코스닥도 한번 봐야 되겠죠. 삼성전자, 하이닉스 인기 종목까지. 예. 음. 코스닥. 음. 음. 코스닥도 이제 조정을 많이 한 것 같아요. 결국 여기 계륵같이 서 있던 자리에서 어떻게 됐어요? 폭락 나왔죠? 네, 또 나오네요. 이건 코스닥은 명절 전에 조, 조정 받아야 돼요. 코스닥 하는 애들이 대개 장기 투자가 아니고 단타죠. 명절이 긴 명절에 주식 들고 가기가 불안하고 신용도 많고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팔아야죠. 코스닥 신용이 좀 <clears throat> 요새는 신용이 이제 거래소로 가나요? 아유, 코스닥 신용이 또 많이 늘었네요. 그죠? 사조가 넘었어요. 거래소도 사조가 됐네요. 어, 거래소가 굉장히 많이 늘었네요. 그죠? 대형주가 이제, 이제, 이제 바뀌겠네요. 거래소보다, 아, 코스닥보다, 아, 그렇지. 아니구나. 예, 종합지수는 삼 조네요. 코스닥이 사 조고요. 바뀌어야 되겠죠? 예, 바뀔 거예요. 어, 제가 보기에 금년 한 유월 정도 되면은 거래소가 사 조 정도 되고요. 코스닥에서는 좀, 어, 신용이 좀 빠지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근데, 예, 결국적으로는, 예, 코스닥에서도 안 써먹은 놈.
안 써먹은 놈들이 지수를 땡길 거예요. 숙제입니다. 코스닥 지수는 간다. 그런데 먼저 여기 해줬던 애들, 뭐뭐뭐 펀드에 들어있던 종목들 조심해라. 예? 이천십일 년부터 해먹은 제약 또는 헬스 또는 중국, 중국빵 뭐 있죠? 화장품 뭐 이런 거 있죠? 예, 조심들 해야 돼. <clears throat> 옛날에 써먹은 거는 안 된다. 우리가 오씨아이나 이런 데서 공부 많이 했죠? 네. 써먹은 건 안 되는 거예요. 결국 주식은 뭐죠? 올려서 파는 거죠. 삼성전자가 뭐고 다 막 올려서 파는 거예요. 어떤 세력인가 들어와서 어, 팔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에, <clears throat> 지독한 시세를 낸 건요, 한 번에 큰 시세를 내고 지독하게 뺍니다. 자, 보실까요? <clears throat> 어, 뭐가 있었죠 또? 지독한 시세를 내면 지독하게 빠집니다. 삼성전자는 지독한 시세를 내지 않아요. 저런 것들은 막 천 배씩 가는데 삼성전자는 많이 안 가요. 조금씩 가요. 조금씩 가는 게 오래 가더라고. 이해가세요? 조금씩 가는 놈이 오래 간, 멀리 간다. 야, 오늘 시원하네, 삼성전자가. 음. 음. 삼성전자가 요즘에 아주 어닝 서프라이즈. 실적 발표 나오면서 굉장히 주가가 멋있는데 이런 날 사시면 안 되죠. 그죠? 네. <clears throat> 이런 날은 저 삼성전자 혼자 가나요? 오늘 삼성전자 혼자 가네. <clears throat> 삼성전자, 그 다음에 하이닉스. 시원하네요, 오늘요. 그죠? 음. 반도체가 아주 시끄럽죠? 시끄러워. 음. 그러니까 지금 하이닉스하고 삼성전자가 시장에 돈을 끌어들이는 역할을 하고 있는 거죠. 얘들아, 시장 주변이 나쁘다고? 돈만 대봐, 인마 먹여줄게. 결국 <clears throat> 얘네들이 올라가서 뭐해요? 지수를 끌어올리겠죠? 지수가 올라가면 사람들은 자기 종목이 올라간다고 생각해요. 그죠? 음. 그래서 이제 지수가 올라가면 이제 변두리도 가는 거예요. 결국 나중에는. 그죠? 음, 변두리. <clears throat> 삼성전자 신권도 포스코는 뒤로 가네요. 요새 좋은 말 많이 나오더만 뭐 중국 때문에 수혜를 본대나. 요즘 오늘의 인기 종목 그 <clears throat> 한번 가봐야 되겠죠? 음. 인기 종목도 한번 가봐야 되는데. <clears throat> 아, 그쵸. 네이버의 탑 텐 한번 보기로 하고요. 결국 <clears throat> 어, 환란이 왔을 때 주식을 담아야 계좌가 이렇게 돼요. 지나보면 엠비 정권도 리먼 사태 때 거기 담으니까 수익이 많이 나잖아요. 아, 안 될 것 같은데, 안 될 것 같은데, 안 될 것 같은데. 근데 막 무방 가봤더니 막 계좌가 빨갛게 되고 막 그런 거 이런 거 보여주면 그때부터 나와야지. 기어나오죠. 개미는 음, 그냥 개미 집에다 불을 질러야 됩니다. 예, 시장에 불을 지르면 개미가 다 기어나와. 음. 그래서 오래간만에 오 년 만에 한 번씩 매일이 와 이제. 그래서 아빠 제가 저기 오 년 전에 일었는데요. <clears throat> 제가 열심히 일해가지고 빚 다 갚았거든요. 요번에 장이 된다고 그래서 사러 왔어요. 참 안타까워요. 정확히 꼭지에만 오는 사람들은 제가 필명을 하나 지어주려고 그래요. 꼭지맨. 네, 써보세요. <laughs> 꼭지에 오는 사람들. 여기도 뭐 많이 꼭지맨들이 입학은 거의 꼭지 하는 거니까요. 여러분도 가만히 보세요. 주식을 입문한 지가 언젠가 생각해보면 <clears throat> 거의 꼭지에 입학해요. 꼭지는 입학, 입학식이에요. 그리고 장이 투매가 나오고 리먼 사태나 최순실 사태같이 요새같이 이렇게 탄핵 사태가 나고 막 이러면은 어, 전부 주식을 팔아고 현질을 갖고 있죠. 현질. 예, 바닥에선 현찰, 꼭지에선 주식으로 꽉 쥐고 있고요. 정확한 지표들이 있습니다.